안녕하십니까. 아이돌 라디오 캐스터 정일훈입니다. 지금부터 프로미스나인의 포스트 시즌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프로미스나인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보면서 하나, 둘, 셋, 찰칵! 홈런을 치는 포즈로 하나, 둘, 셋, 찰칵! 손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아, 깜찍하다. 아, 귀엽다. 자, 프로미스나인의 출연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저희 프로미스 나인은 아이돌 라디오 핫 루키로서 오늘 한번 제대로 홈런 치고 가겠습니다. 모두가 엠브이피가 되는 프로미스 나인 약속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이일 오프 더 레코드, 로, 네. 오프 더 레코드 소속 프로미스 나인 일동.
네, 어서 오세요. 프로미스나인. 와우. 예, 열정이 뭐 벌써부터 대단합니다. 네, 세령 씨가.